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7품종 준비를 해봤고요. 자, 첫 번째 상품은 달마 복륜입니다. 1차, 2차에 이어서 제가 몇 개 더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몇 개 더 준비를 해봤고요. 인기가 너무 좋아요, 달마 복륜. 자, 오늘 달마 복륜 7촉입니다. 뿌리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맨 뒤쪽에 보시면 반점이 조금 있어요. 당시에 수입할 때 당시에 키울 때 반점 같은데요. 뭐 앞쪽으로는 전이된 게 전혀 없습니다. 자, 그거 참고하시고요. 참고로 제가 살균제로 분무로 옆면으로 예방차 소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품종은 주금소심 새홍소입니다. 자, 지금 원래도 새홍소가 한대 아주 예쁘게 폈는데요. 잠시 후에 참고 자료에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새홍소 뿌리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입니다. 원래는 새홍소가 화색이 참 곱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품종은 진녹의 화형소심 상록입니다. 상록 오늘 4촉입니다. 4촉이고요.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양방으로 뻗어나갔네요, 전진이. 자, 그리고 네 번째 상품은 제가 유튜브에서는 처음인가요? 참 오랜만에 소개를 드린 것 같은데요. 두화 두보입니다. 예명이고요. 아마 제가 본 부화 중에서는 가장 완벽한 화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촉수가 현저하게 부족해요. 저도 두보 한 촉밖에 없는데요. 오늘 조금 고민 끝에 두 촉 준비해 봤습니다. 자, 뿌리 너무 좋고요. 자, 두 촉입니다. 두보. 자, 두보는 관심 있게 봐주세요. 참 귀한 품종입니다. 잘 나오는 품종도 아니지만 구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상품은 황희입니다. 복륜 복색화 황희. 자, 얼마 전에 제가 등기를 했는데요. 꽃을 단지가 오래돼서 꽃을 따고 전진으로 두 촉 정지해 봅니다. 자, 지금 애가가 좌우측에 정말 탐스럽게 튼실하게 출하되고 있고요. 완전히 농사용입니다. 최상작 수준의 황희, 뿌리 너무 좋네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상품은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오늘 운무령 두 촉이고요. 무늬 발현이 정말 잘 됐습니다. 자, 운무령만의 전형적인 서호반 무늬가 아주 대비가 또렷하게 그렇게 나왔고요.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두 촉. 그리고 우측편의 애가가 정말 토실하게 출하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상품은 예명 원주소라는 주금소심이고요. 화색이 정말 짙은 아주 화형이 풍만한 그런 신품종의 주금소심입니다. 자, 오늘 원주소 뿌리 상태 정말 좋고요. 잎 상태도 좋습니다. 배양이 참 잘 됐고요. 시중에서는 이 원주소가 촉단 가격이 몇백만 원씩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파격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파격적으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주금소심 부분에는 한 획을 그을 신선한 품종이고요. 관심있게 오늘 원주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7 상품 거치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달마 복륜입니다. 제가 1차, 2차 이어서 몇 개를 더 구해왔어요. 워낙에 판매가 잘 되고 또 찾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또 하나 더 추가로 가져왔습니다. 오늘 달마는 7촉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달마 꽃을 개화를 한 것을 꽃자루를 지금 참고자료에 올려놨는데요. 달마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경의 다화식으로 피는 것 같은데요. 쌍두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근데 향이 어마무지하게 향이 좋습니다. 저는 달마가 유향종인지를 이때까지 몰랐는데 향기가 참 좋아요. 자, 달마 키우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앞으로 이 무늬뿐만 아니라 엽배뿐만 아니라 꽃으로도 향기를 즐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달마가 되겠습니다. 꽃도 나름대로 상당히 예쁘죠. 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오늘 달마는 24년생이 3촉이에요. 여기 가운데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3촉이 24년이고요. 촉수로 말씀드리면 24년생부터 21년생까지 7촉입니다. 전체 잎장수가 22장, 등급으로는 평균 한 4등급 정도 되겠습니다. 최대 길이가 26에 잎폭이 1.7이고요. 판매가는 7촉 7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간에 올린 것 중에서는 촉수는 가장 좋네요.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화가 이제 잎장이 막 벌어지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도 신화가 하나 있어요.
역시 달마 무늬 좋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자, 그리고 맨 뒤쪽에는 이렇게 반점이 좀 있습니다. 요것은 수입할 때부터 반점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요쪽 말고는 뭐 거의 반점은 잘 없어요. 깨끗해요. 전이된 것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혹시나 예방차 살균제로 분무 처리, 엽면 처리 해놨습니다. 이 달마는 워낙에 큰 농장에서 대단위로 재배를 하기 때문에 저렇게 반점이 옛날 촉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달마, 아, 좋아요. 극황의 대복륜. 자, 달마, 이제 관상용으로도 좋지만 향기도 즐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세홍소입니다. 주홍색이 아주 우수한 주금소심이고요. 세홍소는 늘 말씀드리지만 초기 차광, 그러니까 6월 달부터 수태 처리를 좀 얹어서, 수태를 얹어서 차광 처리를 하시면 발색이 잘 됩니다. 발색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꽃자루에 나오듯이 원래 한 대가 피었는데요. 정말 화색이 곱죠. 화형도 아주 단아한 것이 화형이 정말 예뻐요. 일단 세홍소는 화형은 아주 단정합니다. 봉심 화폐 좋고요. 꽃의 크기도 중대륜급 정도로 상당히 웅장한 그런 주금 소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홍소는 주위에 밭자리 난초가 명명품들이 많죠. 모두 다 주홍 색상 하나는 끝장나는 그런 주금 소심입니다. 자, 일단 뿌리 한번 볼게요. 자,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양호하고요. 자, 우측에 애가가 토실하게 부풀고요. 좌측에도 애가가 위아래 이렇게 두 개가 확인됩니다. 자, 그리고 잎 상태도 배양 상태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세홍소는 엽상은 딱 중수엽이에요.
자, 딱 봐도 건강하다는 것을 아시겠죠? 잎의 윤기가 반질반질 납니다. 자, 금일 세홍소 24년생 잎장 4장, 23년생이 4장이고요. 최대 19cm에 잎폭이 0.7, 판매가는 전진 두 촉 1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세홍소를 몇 번 개화를 해 보니까요, 예전에는 조기 화통을 좀 놓쳤던 것 같아요. 보통 7월 중순 8월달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정말 완벽한 조기 차광은 화 꽃눈이 생성되기 전부터 수태를 얹어서 조기 차광을 하는 것이 완벽한 조기 차광입니다. 앞으로 해가 가고 세월이 지나면 점차적으로 시기가 빨라지겠죠. 뭐 6월달이 아니라 또 5월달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세홍소 앞서 말씀드렸지만 조기 차광 처리만 잘 하시면 망우리가 벗겨지면서부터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종일 빛을 줘도 화색이 발현이 잘 되는 그런 전천후 주금 소심이기 때문에 조기 차광 처리만 조금 신경 쓰시면 무난히 지금 꽃자루처럼 화색을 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취록의 화형소심 상록입니다. 어떻게 보면 장원판성에 가까울 정도로 화형이 매우 우수한 취록 소심이고요. 자, 봉심 합배부터 화형 뭐 나무랄 데 없는 명품 소심이 되겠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볼게요. 자, 뿌리가 잘린 가닥이 좀 많습니다. 제가 탄화가 있어서 손을 좀 봤고요. 하지만 전체 상태 깨끗하고 가닥수 충분하기 때문에 뭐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정도의 뿌리가 됩니다. 그리고 양방으로 24년생 좌측과 우측 이렇게 자라고요. 애가도 토실하니 지금 부풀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우측에 또 좌측에는 애가가 위아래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잎 상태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22년생 초고 조금 황이 탈황 현상이 있죠. 노촉이다 보니까 녹이 조금 연합니다. 노대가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화가 출하되면.
자, 금일 상록 24년생 입장 5장, 또 24년생 4장, 23년 4장, 22년이 4장이고요. 최대 18에 잎폭이 0.8입니다. 판매가는 4촉 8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도 전시장에 상록이 전시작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상도 많이 받고요. 정말 위풍당당한 그런 화형이 돋보이는 고전 명품 상록인데요. 화형 소심으로서는 어디 빠지지 않는 명품 소심이기 때문에 오늘 상록 농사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양방으로 신화가 뻗쳐나가기 때문에 촉번식용으로는, 농사용으로는 아주 유리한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5장 전진촉이기 때문에 향후 한 2년 정도만 배양하셔도 상록 특성상 꽃붙음이 참 좋죠. 전시회 염두하신 분들도 작품으로 연출할 수 있는 오늘 상품입니다. 단기간 내에 꽃을 보실 분들 오늘 4촉의 상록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두화 두보라는 예명의 정두화입니다. 자, 이 두보는 일단 어렵사리 제가 오늘 입수를 했고요. 잘 내는 품종이 아닙니다. 저도 두보는 지금 전진 한 촉, 오늘 요 상품의 맨 앞쪽 전진 한 촉을 제가 종보전차, 종자 확보차 제가 뗐습니다. 분촉해서 제가 배양을 하고 있고요. 그 뒤로 지금 23년, 22년을 상품으로 등재해 봅니다. 자, 얼마나 화형이 우수하냐 하면요, 지금 참고자료에 나오듯이 완벽한 정형의 두화 형태를 잘 갖추고요. 설점 또한 원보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화형의 화판에 바가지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국자입니다. 국을 떠먹어도 될 정도로 잘 오가져 있고요. 무엇보다 이 두보는 봉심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저렇게 합배에 완벽한 봉심을 갖춘 두화 참 드물죠. 그게 완전히 진녹입니다. 또 한 가지, 이 두보는 잎이 단엽성까지는 아니지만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 초세라 그러죠. 수엽도 아니고 중수엽도 아니고요. 중입엽 정도의 거의 단엽성에 가까울 정도의 아주 예쁜 엽성을 갖추고 있는 두보라서 꽃을 달았을 때 또 꽃을 받쳐주는 작품성도 빛나는 그러한 두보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뿌리 상태 너무 좋고요. 가닥수도 충분합니다. 자, 일단 벌브 형태부터 다르죠. 두보. 자, 우측편에 애가가 저렇게 잘 자리하고 있고요. 전형적인 두화의 두화변, 두화 목색 엽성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볼까요? 엽성이 참 좋죠. 아주 힘차 보입니다. 자, 금일 두보 23년생 입장 4장, 22년생 5장이고요. 최대 17에 잎폭이 0.9, 판매가는 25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두보 요 정도 같으면 한 촉당 50만원씩 저희가 방송으로도 판매를 냈고요. 오늘 작이 17cm면 작은 작이 아닙니다. 두보 치고는 상자급 수준이에요. 자, 오늘 어렵사리 제가 소개해 드리는 만큼 두보 안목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 꽃 자료만 봐도 감탄을 하시지 싶은데요. 제가 오늘 실제로 두보를 보고 왔습니다. 정말 예뻐요. 한 대를 달았는데요. 최고의 두화입니다. 자, 오늘 이 두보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아마 이 종자는 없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판매에 자주 냈던 품종도 아니고 촉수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두화 부문의 전시작의 두보가 두 대, 세 대 정도 개화를 해서 전시작으로 나온다면 다른 두화들 눈에 안 들어올 정도니까요. 오늘 두보 재차 말씀드리지만 꼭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희소 가치가 높은 품종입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복륜복색화 황희입니다. 자, 얼마 전에 요 황희를 5촉의 이경으로 제가 판매를 냈었는데요. 자, 오늘 제가 가격도 조정할 겸 전진으로만 딱 분촉했습니다. 자, 뿌리 상태 좋고요. 가닥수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좌측과 우측에 각각 신화가 위치도 나쁘진 않아요. 튼실하게 출하됩니다. 자, 그리고 전진촉 입장이 6장 1등급이에요. 좌우측에 원래 출하가 되면 총 4촉이 되겠죠. 내년도쯤에 꽃을 달아서 전시회 출품용으로도 가능합니다. 얼마나 상작이냐 하면 27cm에 잎폭이 1.0이에요. 상작, 최상작이기 때문에 황희 한번 추천드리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또 황희는 한국춘란연감에도 늘 이렇게 등재되어 있습니다. 곤품에 황희가 이렇게 등재되어 있죠. 우리 문수봉 그리고 옥로, 천일 이 복륜 복색화 부분에서는 이 황희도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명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건강한 상작 두 촉의 황희 제가 추천드립니다. 얼마 전에 제가 꽃을 땄지만 정말 좋아요. 수태천일만으로도 그렇게 꽃이 발색이 됐는데요. 오토로 발색이 되는 전천후 복륜 복색화죠.
자, 금일 황희 24년 6장, 23년에 5장입니다. 최대 27cm에 잎폭이 1.0이고요. 전진 상작 2촉 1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대폭 줄였습니다. 자, 황희 없으신 분들 오늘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황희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자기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지금 애가 신화 상태로 봤을 때는 거의 한 2cm급 이상이니까요. 6장, 제가 봤을 때는 뭐 5장, 5장급도 무난히 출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원래 4촉이죠. 4촉이고 원래는 굳이 꽃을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달리면 제가 하시고요. 내년쯤 26년도에 꽃을 달아서 27년도에 전시작을 만든다면 황희 본연의 화형 무늬 대비가 또렷하게 나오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전시회를 염두하신 분들 황희 오늘 두 촉이지만 아주 실합니다. 제가 황희 요거 오늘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서호반 운무령입니다. 자, 오늘 운무령은 무늬 발색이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 운무령 본연의 무늬가 아주 또렷하게 서호반 무늬가 잘 발현됐고요. 그리고 운무령은 무엇보다 잎의 변이 상당히 좋죠. 거의 뭐 환엽성에 가까울 정도로 변이 좋은데요. 자, 일단 뿌리 한번 보고 잎을 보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그리고 우측편에 애가가 한 1cm가량 아주 튼실하게 출하되고요. 좌측편에도 애가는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운무령 본연의 변이라든지 선단부의 환엽성, 환엽변이 잘 나타나고 있고요. 자, 무엇보다 서호반 무늬 정말 화려하게 또렷하게 발현이 잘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는 잎 끝에 반점이 조금 있는데요. 22년생인데 당시에 뭐 반점이 좀 있었는 모양입니다. 자, 요것도 톱신페스트 도포 처리하고요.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좀 하십시오.
자, 금일 운무령 23년 6장, 22년이 5장이고요. 최대 13에 잎폭이 1.0입니다. 판매가는 두 촉 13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무령도 이 발현이 잘 안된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물론 세력 영향도 있습니다만, 신화가 화장토 위에 뚫고 나올 때쯤 차광 처리를 해 주시면 훨씬 더 넓은 서후반의 단절을 또 발현할 수가 있고요. 무늬 경계도 더욱더 또렷해집니다. 자, 저는 보통 화통 같은 것을 사용해서 신화가 벌어지기 전까지는 그렇게 처리를 하는데요. 단 웃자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수태를 얹어서 차광을 좀 해주시는 것이 그래도 안전하고요. 고급자분들은 화통 처리로 발현을 많이 시킵니다. 그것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봄을 지나서 여름쯤에 잎이 벌어지기 때문에 날씨 관계에 또 영향을 받죠. 웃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제가 추천을 안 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일곱 번째 상품 하이라이트입니다. 원주소라는 예명의 신품종 주금소심입니다. 이 원주소는 주금소심 매니아분들은 익히 잘 아실 거예요. 워낙에 또 고가품이고, 지금 현재도 원주소 촉단 가격이 판매장에 가 보시면 한 200만원씩 그렇게 합니다. 촉단 가격이. 자, 오늘은 제가 일단 4촉이지만 200만원에 파격적으로 한번 내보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자, 일단 원주소는요, 명명 대기 중입니다. 아직 명명은 되지 않았지만, 그리고 원소장가를 합해서 전체 촉수가 얼마 되지 않는 거의 신품종급의 주금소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대륜급이에요. 꽃 크기도 상당히 작지 않습니다. 중대륜급의 후육입니다. 거기에 아나피기의 단정한 그런 화형을 잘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 화판이 거의 뭐 장원판 수준의 굉장히 풍만한 그런 화판을 갖추고 있어서 더욱더 당당한 그런 화형이 돋보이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원주소 뿌리 정말 좋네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뿌리 뭐 이 정도면 나무랄 데 없죠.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뿌리도 그렇지만 잎도 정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앞으로 이 원주소는 주금소심 부문에서 또 새로운 한 획을 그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개체인데요. 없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원주소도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거고요. 자, 오늘 원주소 제가 요 품종도 매니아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정도 화형의 크기의 화색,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주금소심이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원주소 24년생 3장, 또 24년생 4장, 23년이 4장, 22년이 4장입니다. 그리고 최대 20cm에 잎폭이 1.0이고요. 판매가는 4촉 200만원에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7상품 소개를 드려봤고요. 역시나 좋은 품종들, 우수한 개체들이 오늘 많이 나왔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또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